오라이 오라이 오라이. 체인지 코파이터. 건담 합체, 건담 합체, 합체, 건담. 아, 좀 그런 거 좀 하지 마요. 왜?
고생했다. 싹 다 죽여버려. 이 씨발놈들 뒤졌어. 아, 존나 귀찮게 하네 개새끼들아. 저번에 그 하얀 놈 나왔습니다. 어떡합니까? 야, 쫄지 말고 계속 와리가리 쳐. 내 자쿠로 조질 테니까 쫄지 말라고 새끼들아. 자, 이쿠 이쿠 이쿠야. 자기야 나왔어. 아이, 족같은 새끼 진짜.
씨바 moving moving moving.
그딴 에임 실력으로는 다메란다요. 이 씨발 새끼 딱 기다려. 야, 갑자기 왜 나가? <laughs> 병신 같은 새끼 이걸 걸려드네.
갱생.
아, 존나 거슬리네. 꺼져 병신들아. 아, 어디 봐 병신아. 아이씨, 그럴 줄 알았어. 요것도 알았을까요?
아, 샤킥 샤킥 샤킥.
피했어? 그럼 머신 건 쳐먹어. 씨발, 이거 한 번만 맞아.
아이, 야메떼.
나만 드세요. 아이씨, 그거 맞으면 아플 것 같아서 안 맞을래. 아, 이거 한 방만 제발. 어?
앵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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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거.
아, 이거 효율 족같네 진짜. 그대 눈동자에 건배. 와, 이 개새끼 왜 자꾸 눈깔만 써. 근데 카메라 부분은 장갑 재질은 아니더라고. 그 새끼도 쓸모는 있어.
저 새끼랑 굳이 맞다이 고집할 필요 없어. 이제 돌아와.
아, 맞네.
미사일 쏠 테니까 그때 튀어. 미사일 발사!
아, 이 새끼들 갠세이를. 저번에 손이 안 풀렸던 거라고 이 새끼들아. 아, 씨발. 계속 오네. 자, 들어갑니다. 기모찌한 컨트롤. 멋다 멋다. 아이시테르. 나니 씨바 무빙. 반야 이 씨발라마. 컨트롤러 넌 나한테 안돼. 에? 쿵. 아니 씨발 왜 그냥 가?
샤, 들려?
어, 들려.
그거 그냥 냅두는 게 나았을 것 같아.
왜 그렇게 되는데?
그 전투기가 모빌 슈트랑 합체하는 거더만.
어? 전투기랑 합체한다고?
가게 냅뒀으면 모빌 슈트 한 개는 못 쓰는 거잖아. 그리고 지원군 오면 오히려 위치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거잖아. 너 너무 성급했어.
아까 전투기가 건담 파일럿이었나?
그렇겠지. 이게 뭐야. 도포기만 날렸잖아, 샤. 와서 반성문 한 장 써야 할 거야.
일단 알았어. 아이씨, 내기 가져갈걸.